뭘 잘합니까? 여기 고수방이 아닌데 지금. 근데 원래 여기 멤버 고수긴 하지. 원래는. 지금 고수가 아닙니다. 예.
아.
지금은 제일 잘하는 분이 삼, 사 티어 정도 되겠네. 이 방에 원래 이제 가자님하고 그 김, 새소리 아빠님하고 그 혼토 형님 그 라인들이 있으면 좀 잘하죠 원래.
그 헌터 판이 엄청 큰 넓은 편이 아니라서 그냥 잘하면 다 아나요? 그 막 그 방이 어디가 고수인지?
그냥 사실상 홈팀들 중에 거의 팔, 구십 퍼센트는 안다고 보시면 돼요.
아.
십일 승 이십 패. 오드론 하는 거 보니까 본인이 애자라고 생각은 안 드시네. 아, 이런 거 하면 돼. 나 긁어봐야지. <laughs>
<laughs>
내가 볼 때 일곱 시 토스 아닌 것 같은데. 아, 이거 갈색 때문에 질 수도 있겠는데. 아, 일곱 시 토스 맞네. 너도 그냥 성 받고 칠 떼어주는 게 낫겠다. 오케이?
어디 맞고?
성큰을 짓고 일곱 시로 떼어 그냥.
어. 아, 오케이.
일곱 시 최대한 털어봐 같이. 어차피 오드론 막히면 불리해가지고. 투저그라 오드론 헬프 가면 짤막이야. 오버로드를 돌리네 열두 시로 그냥.
근데 이거 무조건 그냥 막혔는데?
막혔지?
그렇지.
그래 너가 가서 좀 도와줘야 돼. 아, 야, 주황이랑 싸워라 일단. 눈싸움 발렸을 것 같은데?
네, 걸렸어요.
아, 우리 진짜 이거.
십삼 승 이 패. 와, 잘하네.
아, 보이 형님, 큰형님 잘 못하는 사람이 본적만 좋은 거야.
누구?
십삼 승 이 패 빌게이츠 형님 시청자야 시청자.
열두 시 타될 것 같은데?
셋이 한번 먹다가 오더하네. 뭐라도 먹으면 가능성이 있긴 한데.
잘 먹긴 한 것 같은데? 나쁘지 않게. 되나요?
싸워봐요. 어, 나쁘지 않았는데 불리하죠.
많이 불리하긴 하죠. 저 투에 가요?
어, 야, 링 다섯 시 가자.
칠 게이트 하나에 의미가 있나?
다섯 시 가봐. 열두 시 어그로 끌어. 뒤에 링 먹으면서 가. 주황색 색깔. 주황색 뒤에 링 먹어. 어, 이거 먹어, 먹어. 먹고 스포닝풀 때려. 스포닝풀부터 때려. 어. 때리다가 링 오면 링 세워. 스포닝풀 때려. 때리다가 스포닝풀 쪽 오면 쏴. 야, 링 컷. 응. 싸웠어? 어, 싸웠어.
못 싸웠지?
다시 스포닝풀. 스포닝풀 때려, 너는. 그리고 너 sunken 짓자. 너 링 살려 나갈 수 있으면 나가. 칠 견제가 칠 견제. 어, 확실히 허시는 피지컬이 좋아요. 나쁘지 않아요.
느낌 있나요?
셋이 갑니다. 어, 수성이네. 저한테 다 와요. 모든 스칼라.
또 두 개는 안 갈게요, 일곱 시.
헬프하죠, 헬프, 헬프. 아, 허시는 지금 우도로 맡기고 좋다는 새끼 우도를 하네.
이런 막히고 오더는 세계 일 위네 그냥.
<laughs> 어, 우도 잘하네, 그래도.
아니, 하루 종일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?
귀여,
외국인 외국인 마냥.
귀엽잖아요. 어. 귀엽잖아요, 그래도.
맞긴 해요.
그냥 오 마크 좀 일단 하고 있어봐. 열두 시간 편하게 해.
뭐 마크만 해요? 무리하지 말고?
거지 이지랄.
그러니까 저런 제 특징은 본인이 잘한 걸 계속 그 인정받고 싶어하고, 음, 계속 나 지금 잘하고 있다 지금 확인받고 싶어하는 거야 계속.
나도 존나 잘하지. 이제 게임하면 난다는데 다 오도는 쳐해놓고 이 새끼?
근데 이제 방금 지금 깨말을 하는 거 보니까 본인 때문에 경기가 힘들어졌던 거를 모르는 것 같아. 그 채팅 치면 이제 여섯 시 부들대면 이제 화날 것 같아.
그건 맞는 것 같아요.
이럴 때 이제 비율 맞춰줘야지.
다섯 시 링 마크 잘 하고 있습니다. 털고 있어요. 제가 이기고 있는 상태입니다.
네, 저런 애들은 이제 본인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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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야.
아, 칭찬해줘야 되는 건가요?
네. 음. 사실 여섯, 사실 여섯 시는 개초보라서 원래 저런 애들 본인이 주제 파악을 좀 해야 되는데,
맞고 이제 까면 되나요? 질 몸빵에 갈까요?
음, 게이트 하나 부시면 막힌 거지 임마. 말은 더럽게 많아.
네, 형 사오 빼시고 <laughs> 사오 빼시고 깨는 거.
딱 얘가 왜 어려, 같이 할 게임하면 왜, 아, 펑크도 다 먹혀야 되잖아. 그러니까 왜 어렵나, 말도 많고 본인이 잘하는 줄 아는, 어, 그런 류라서. <laughs> 그러니까 잘 못하는데 본인이 잘하는 줄 아는.
이거 박아도 돼요?
아, 빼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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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줘. 어, 심지 깔끔하네.
깔끔한데? 저기 뭐 후속 다 막는 중이라고 칭찬해달라는데?
이거 그냥 오도 막아놓고 나중에 열두 시 조지는 게 제일 좋아 보인다.
홈시티 좋다. 아, 열두 시 근데 레어 오백인데?
네, 탈대배 해야지.
탈대비 해요?
네, 탈대배.
런 두 개만 짤게요.
원래 보통 스포 박은 런 째면 돼.
아하. 탈은 쫓아가지 마요.
네, 링, 링만 해지. 이제 토스 먹자.
네.
그래도 한번.
발질이네요.
다크도 나오네.
다크 다크 다크. 오버 딱 갖다 놨고요.
열두 시 가자.
볼까요?
네, 이거고. 아, 아수라, 야, 이걸 막았네? 아, 이거, 이거 리플 보면 깜짝 놀랐을 거예요, 아마. 다섯 시 막으면서 열두 시 조졌기 때문에.
이거 어떻게 이겨? 와. 아, 판짠 짜이는 게 다르다, 아예. 와, 미쳤다. 이건 진짜 감탄인데? 소름인데? 이건 그냥 게임이 져 있었는데. 섹시하네요. 고등어회 같아요, 마치. 유튜브 올라오나요?
네, 이거 여섯 시가 재밌어가지고 올려도 되겠는데? <laughs>
스틱튜브 구독 부탁드려요.
아니, 왜냐면 여섯 시님이 뭐가 재밌냐면 잘 못하는데 본인이 잘 <laughs> 고수인 줄 알아.
팀플하면 무조건 알던데. 구독 중이래? 이미. 너인 거 아는, 아, 막강을 프라 모를 수도 있겠구나.
네, 이거 다시 보기 보는 거 아니야? 어, 몇 때 할리우드 스타님. 예. <laughs> 네, 말 오지게 많네요, 형님.